지난주 한 식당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식당 일부와 집기류가 불에 탔는데요. 자세한 소식을 광주시 소방안전본부에서 전해드립니다.
한 주간의 사건 사고를 알아보는 광주광역시 소방안전본부 박래현입니다. 먼저 한 주간에 발생한 사건 사고 통계입니다. 화재 이십이 건, 구조 백오십이 건, 구급 천백오십팔 건, 화재로 부상자 한 명과 오천구백오십팔만 원의 재산피해가 발생하였으며 사건 사고 현장에서 백십육 명을 구조하고 팔백육십구 명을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하였습니다. 지난 십이월 이십구일 오후 열두 시 십 분쯤 서구 풍암동의 한 식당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이 화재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식당 일부와 집기류 등이 불에 타 오백만 원가량의 재산피해를 입었습니다. 서부소방서는 식당에 설치돼 있던 수족관 주변에서 처음 화재가 시작된 것으로 추정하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십이월 삼십일 오전 아홉 시 팔 분쯤 서구 농성동에서 발생한 공사장 화재 사고입니다. 신축 건물 공사장에서 용접 작업 중 발생한 화재로 공사장 가림막이 소실됐지만 다행히 큰 피해 없이 진화됐습니다. 서부소방서는 용접 작업 중 불티가 날려 화재가 발생한 것을 확인하고 관계자들에게 작업 중 주의사항을 지도했습니다. 십이월 삼십일 오전 아홉 시 이십오 분쯤 광산구 신창동의 한 고철 야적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이 화재로 야적장에 쌓여있던 나무와 플라스틱 등이 불에 탔고 출동한 소방대에 의해 이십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. 광산소방서는 관계자가 추위를 피하기 위해 드럼통에 불을 피우다가 주변에 있던 가연물에 옮겨붙은 것으로 확인했습니다. 일월 일일 오후 네 시 십사 분쯤 동구 산수동에서 발생한 주택화재 사고입니다. 이 화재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단독주택 한 채가 전소되면서 이천이백만 원가량의 재산피해가 발생했습니다. 동부소방서는 현장조사 결과와 관계자 진술 등을 토대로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지난 이천십오 년 한 해 동안 전국에서 발생한 사만 사천오백여 건의 화재 중 주택에서 발생한 화재는 만 천육백여 건으로 이십육 퍼센트를 차지한 반면 화재로 인한 전체 인명피해의 오십 퍼센트가 주택에서 발생했습니다. 주택화재의 주요 원인은 음식물 조리 중 가스레인지 관련 화재가 가장 많고 다음으로 합선 등으로 인한 전기화재, 그리고 담배꽁초에 의한 화재 순으로 나타났는데요. 주택에서 발생하는 가스레인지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가스레인지 사용 후 반드시 밸브를 잠그고 조리 중 자주 환기를 해줘야 하며 가스레인지 주변에 가연성 물질을 놓아두지 않아야 합니다. 전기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문어발식 콘센트 사용은 피하고 노후된 전선을 교체해야 하며 전격 용량에 맞는 전기기구를 사용해야 합니다. 또 각 가정마다 소화기를 비치하고 피난 통로에 물건을 쌓아놓지 않아야 합니다. 더불어 평소에 온 가족이 모여서 우리 집 화재 위험 요소와 비상시 대피 방법을 꼭 이야기해 보시기 바랍니다.
만약 화재가 발생했다면 최대한 낮은 자세로 이동하고 젖은 수건이나 옷으로 입과 코를 가린 상태에서 벽을 더듬어 한쪽 방향으로 침착하게 대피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